까만 물의 정체는?
뭉치, 어떻게 좀 해봐.
우후, 날씨 좋다.
온도와 습도가 야외 활동하기에 딱 알맞은 날씨야.
어? 어잉?
이게 뭐지?
올가, 네가 뱉은 먹물 아니야?
야, 넌 검은 물만 보면 다 내가 뱉은 거라고 그러지? 어? 수호 뭐해?
맛을 보면 이게 뭔지 알 수 있을 거야.
이게 뭔지 알 것도 같은데 책에도 안 나와 있네. 아, 차가 뭐야? <laughs> 얘들아, 그게 뭔지도 모르는데 들어가면 어떡해?
뭔지는 몰라도 엄청 미끌거려.
무지 재밌어.
너도 들어와서 같이 놀자.
안 돼, 위험해. <laughs> 이게 뭔지도 모르는데. 나도 같이 해. 나는 야.
자. 손님, 주문하신 머드 마사지 시작합니다.
네, 시원하게 해주세요.
어?
얘들아, 괜찮아?
에이.
오, <laughs> 얘들아, 내 새 피규어를 좀 보렴.
너.
안 돼. 나의 순심이 그. <laughs>
생각났다. 이건 석유야.